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게임은 The Lights Went Out. 불이 꺼졌다. 게임 내용은 피해자가 직접 서술하는 기괴한 이야기가 있는 짧은 공포 게임입니다. 인디게임에서 유명한 616게임즈에서 만든 게임입니다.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Play game. 제 이름은 올리버입니다. 이 이야기를 하기가 쉽지 않네요. 나는 주유소에서 밤에 일했습니다. 매일 같은 길을 차를 몰고 다녔습니다. 하지만 그날 밤 나는 지옥이 무엇인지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불이 꺼졌습니다. 오줌을 싸려고 길에서 멈춰섰는데 이미 회사에 지각해서 운전을 계속해야 했어요. 게임 시작되었습니다. 차를 타면 돼. 이 키를 누르세요. 어? 시동이 안 걸려. 시동 걸렸습니다. 오, 제가 운전하는 것 같습니다. 자, WASD. 밤에 일한다는 건 쉽지 않은 일이고 늘 피곤한 것 같았어요. 주인공의 경험을 했던 정비소에 차를 가져갔어야 했는데 오랫동안 결함을 보여왔습니다. 하지만 나는 내 문제를 그렇게 빨리 해결하는 데 익숙하지 않았습니다. 어? 어? 이런, 어떡해. 나는 절망적이었고 무엇을 해야 할지 몰랐습니다. 이 길은 멀고 험난했습니다. 헉? 왜 밤이 됐어? 뭐 어떡해. 와, 밤이네요. 그냥 가면 돼. 시프트는 달리네요. 무슨 소리야.
그러다가 이 근처에 집이 있다는 걸 기억해냈어요. 매일 보거든요. 어, 집이 있다. 너무 차를 한가운데 놔두고 가는 거 아니야? 가다 보면 집이 나오겠네. 뭔가 이상한 느낌이 들었어요. 뭔가 잘못된 것 같아. 안 나오는데 집이? 계속 가는 거야? 어? 저기 뭐 보이는 것 같아. 오케이. 조금 걷다 보니 집이 보이고 그곳에 가서 도움을 청하기로 했습니다. 저기 있다. 와, 이거 뭐지? 평범한 집처럼 보였는데 사람이 하나도 안 보이더라고요. 문을 두드렸지만 아무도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집 뒤편으로 돌아보기로 했습니다. 아니, 저게 뭐야? 뭐가 저리 날아다녀? 어이씨, 안 보이는데. 아무것도 안 보여. 문이 열려 있었어요. 들어가 보기로 했습니다. 정말 도움이 필요했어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그 집은 이상한 기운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냄새는 끔찍한 냄새였습니다. 어, 뭐가 날아다녀? 어, 죄송합니다. 와, 들어. 집이 정말 버려진 것 같았어요. 도움을 청하려면 전화가 필요했어요. 전화? 전화. 너무도.
뭐야? 2층에서는 냄새가 참을 수 없을 정도로 심했어요. 뭔가 썩은 것 같았어요. 뭐 보여야지. 뭐야? 갑자기 열렸어. 오, 뭐야? 우와, 씨. 나는 그 장면을 결코 잊지 못할 것입니다. 절단된 시체들, 많은 피, 도망쳐야만 했어요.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씨. 계단을 뛰어내려갔는데 거기엔 누군가 서 있었고 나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는 검은 옷을 입고 불길한 가면을 썼습니다. 그래서 다시 위층으로 달려갔습니다. 너무 무서웠어요. 제대로 생각할 수가 없었어요. 옷장에 숨기로 했어요. 갑자기 발소리가 들리기 시작했는데 나는 꼼짝도 하지 않고 있었습니다. 옷장 문틈으로만 볼 수 있었습니다. 어, 뭐야? 다시 돌아왔다. 뭐지? 어씨, 사람인데. 뭐야, 거미야? 뭐야? 나는 옷장에서 나오기로 결정했습니다. 최대한 빨리 그곳에서 벗어나야 했습니다. 뭔가, 이거 아니다. 어디야? 차고 문이 닫혀 있었습니다. 집안에 갇혔어요. 어, 어, 냄새.
차고문이 열렸습니다. 오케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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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달려. 도망쳐. 차량이 달려갔습니다. 너무 무서웠어요. 누군가 나를 지켜보고 있는 것 같았어요. 도망가. 싫어. 어떤 이유에선지 그는 나를 살려두었습니다. 하지만 내 인생은 영원히 바뀌었습니다. 그가 내 얼굴을 자르면서 말했습니다. 나는 당신의 삶에 의미를 부여하고 있습니다. 나는 풍경을 보는 것을 좋아했습니다. 식물에 반사되는 햇빛을 보는 것을 좋아했습니다. 이제 나는 어둠 속에 살고 있습니다. 항상 그림자 속에 숨어 있습니다. 하지만 난 나를 포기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속으로 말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속으로 말했습니다. 오, 어떡해. 그래서 저는 속으로 말했습니다. The lights went out. 살인마가 살려두었는데 참 안타깝네요. 엔딩 봤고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